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를 생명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 주를 떠나 어둠 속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갔네. 예수를 알고 빛으로 나와 이제 어둠 노래할 수 없네. 나 주를 떠나 어둠 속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갔네. 예수를 알고 빛으로 나와 이제 주를 노래해. 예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린 일 내가 살아갈 이유 되네. 죄와 죽음을 이긴 나의 구세주 날 고통에서 건지시네. 예수가 우릴 빛으로 구원하시니 누구 두려워할까? 한없이 작은 나에게 주신 그 사랑 기뻐 노래해. 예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린 일 내가 살아갈 이유 되네. 죄와 죽음을 이긴 나의 구세주 날 고통에서 건지시네. 나 주를 떠나 어둠 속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갔네. 예수를 알고 빛으로 나와 이제 어둠 노래할 수 없네. 이제 어둠 노래할 수 없네. 이제 주와 영원히 살리.
제13장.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방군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역대하 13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역대하 13장에 보니까 여로보암 1절에 여로보암 18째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됐는데요. 예루살렘에서 이 3년 동안 잘 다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할 때 군사적으로 숫자적으로 이 아비야 남유다는 열세에 속하고 있어요.
정말 이 전쟁은 객관적으로 보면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냥 이거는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전세는 불리하죠. 군사가 2배 이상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전력도 그렇지만 전투 경험도 많았고요. 이제 갓 왕위에 오른 아비야가 이 큰 전쟁을 진두지휘하기는 정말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전쟁의 상황 속에서 아비야가 무엇을 선택했냐? 하나님을 먼저 붙들기 시작했어요. 자, 오늘 큐티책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남유다 왕 아비야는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과 전쟁을 앞두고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전세는 불리합니다. 여로보암의 군사는 유다보다 2배 많았고 전투 경험과 전략면에서도 우위에 있었습니다. 이게 객관적인 상황이죠. 그런데 하지만 아비야는 군사력보다 하나님을 먼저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 읽은 본문의 이 8절에 보면 상대편을 얘기하는 거죠. 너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다. 너희들은 금송아지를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있지 않냐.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신다. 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10절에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뭐라고 돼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고 너희들이 정말 내어 쫓은 제사장들 우리한테 와서 기도하고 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거다. 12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이 수적으로 보면은 완전히 불리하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을 확 붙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오늘도 여러분, 객관적 상황으로 보면은 상대가 안 되고 어렵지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매일매일 전쟁터 같은 삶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정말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유다에게 승리를 주셨죠. 여로보암은 그 패배의 충격에서 회복되지 못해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어서 보면은 14절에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어떻게 됩니까? 앞, 뒤 적들을 볼 때 기도했고 제사장들은 여호와께 나팔을 부르면서 기도했어요.
15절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소리 지를 때가 뭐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리를 내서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 여러분, 제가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자다가 우리 아이가 울면 너무 피곤해요. 내일 막 늦게 사역 늦게 끝났고 부목사 시절에, 그리고 새벽 기도 또 나가야 되고. 그런데 그때 아침에 탁 우는 소리가 들리면, 새벽에 우는 소리가 들리면 벌떡 일어나서 우유를 타고 젖병에다 해서 우유를 줍니다. 자, 이 연약한 인간도 아이가 울면 반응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도 여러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움직이셔요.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하고 부르짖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이는, 자, 이 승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세상 의지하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에 앞뒤 사방 다 막혔을 때 하나님을 향한 영적으로 이 하늘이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나갈 수 없고 뒤로 물러갈 수도 없고 좌우에 도와줄 사람이 한 명도 없을 때 여러분 다 막힌 것 같지만 저 위가 뚫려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성령과 은혜를 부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 뭘 말씀하십니까? 정말 아무것도 도와줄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싸움 앞에 서 있습니까? 그 싸움에서 내 자원과 경험을 먼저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나는 위기 앞에서 본능처럼 반응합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부르짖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내 삶에 얼마나 중심에 있습니까? 오늘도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약한 나의 현실 속에서 주님을 먼저 의지하게 하시고 절망의 순간에 기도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숫자와 전략이 아닌 부르짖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